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기도하여 이르되.
히스기야 왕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던 앗수르는 세계 최초로 대제국을 이룬 강대국입니다. 메소포타미아 넓은 지역을 통일하고 이제 이집트를 공격하기 위하여 그 길목에 있는 나라들을 모조리 무너뜨렸습니다. 유다의 성읍들도 모두 빼앗기고 예루살렘만 달랑 남았습니다. 앗수르 왕의 심리전이 참으로 혹독하고 예리합니다. 예루살렘을 포위한 앗수르 군대가 백성들에게 항복을 권유합니다. 히스기야 왕의 말을 믿지 말라. 목숨을 살려줄 테니 항복하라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의 마음이 흔들렸겠지요. 사면초가입니다. 히스기야는 신앙이 좋은 왕이므로 하나님을 의지했지요. 그렇지만 그 마음은 심히 요동하고 있었습니다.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에게 편지를 써보냈습니다. 공연한 싸움하지 말고 항복하라는 내용입니다. 앗수르가 이미 더 큰 여러 나라들을 멸망시켰고 그때 그들의 신이 그 나라들을 지켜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유다의 형제 나라인 북이스라엘까지 망하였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도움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상당히 일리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절체절명의 순간에 히스기야가 무엇을 하였습니까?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열왕기 하에서는 더욱 자세히 기도 장면을 묘사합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기도하여 이르되. 아니, 편지를 펴놓고 기도한다고요? 편지를 펴놓고 기도하는 히스기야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하나님, 저 원수가 이렇게 하나님을 비방하는 소리가 들리십니까? 그가 하나님을 조롱하는 글을 써서 보낸 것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귀가 있으면 들으시고 눈이 있으면 좀 보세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좀 해주세요. 히스기야의 기도 방법, 참 기발한 방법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한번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펼쳐놓자는 말입니다. 하나님, 여기 제 월급 명세서가 있습니다. 이게 이번 달 내야 할 관리비고요. 갚아야 할 카드 대금이에요. 이거 한번 보시고 계산 좀 해보세요. 이제 우리 식구는 한 달 동안 뭐 먹고 살아요? 이게 이번 달 우리에게 받은 성적표예요. 이걸 성적이라고 받아왔네요. 하나님, 이게 우리 회사 이번 달 사업 계획서예요. 여기 결재란에 사인 좀 해주세요. 공부하다가 어려운 학생들도 그렇게 하세요. 영어책 펼쳐놓고 하나님, 하나님은 영어도 잘하실 거 아니에요? 그럼 이 문장 해석 좀 해주세요. 저도 그런 적이 많습니다. 설교 준비하다가 아무리 책을 보고 생각을 해봐도 풀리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펴놓는 거예요. 하나님, 신구약 성경 다 하나님이 쓰신 거라면서요. 이거 좀 무슨 뜻인지 알려주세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도 한 페이지 한 페이지 펼쳐 보이십시다. 하나님, 내가 가진 염려와 걱정거리는 이런 것들입니다. 내 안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교만과 분노와 정욕과 탐욕과 시기와 같은 것들인데 내 힘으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과거에 이런저런 상처들로 내 마음이 굳을 대로 굳어져 있습니다. 이미 오래되어서 끊을 수 없는 습관도 있습니다. 나에게 믿음도 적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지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께 숨길 게 뭐가 있겠습니까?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도 모를 정도로 당황하고 답답해할 때 성령께서 제 안에서 탄식하며 대신 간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의 말과 행동과 마음을 잘 아시는 주님께 저의 모든 비밀스러운 문제를 털어놓습니다. 저를 물리치지 말아주소서.